야, 많지도 않고 사실. 자, 그 얘는 이 점의 좌표 t, 이의 t제곱 플러스 일. 그럼 요 점의 좌표 t, 이거 뭐야? 이의 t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두 점. 자, 그리고 어, 이 점의 좌표. 문제 한번 읽어, 읽어봐봐. 넓이 이용하는 거지, 넓이. 오우, t, 어, t 플러스 이 콤마. 어디다 써야 돼? 여기다가 t 플러스 이 대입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 요 점의 좌표는 t 플러스 이 콤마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니까 이의 t제곱 빼기 이가 돼요. 자, 맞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 지금 사다리꼴 아닙니까? 사다리꼴. 그럼 요 길이 구해가지고 둘이 합하고 높이 이 나누기 이. 그럼 이거 둘이 길이 합한 게 그냥 넓이네. 곱하기 나누기 생략하면 계산. 요 길이는 어, 이의 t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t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그지? 요게 요 길이고요. 요 길이는 얘에서 얘 빼니까 이의 t 플러스 일. 아이고, 안 썼네. 이의 t 플러스 이. 자, 쓰지 뭐. 이의 t제곱 플러스 삼인가? 이렇게. 어, 그러면 뭐야 이거? 계산이 좀 그러네. 이의 t제곱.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사분의 이의 t제곱. 그리고 얘는 어, 사 곱하기 이의 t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의 t제곱. 상수항은 더하기 육 되겠네. 그지? 맞죠? 자, 그러면 계산하면 이거 뭐 어떻게 되니? 이거, 이거 없어지나요? 그 사분의 일오 십육 빼기 일이니까 이의 t제곱 플러스 육이 되겠죠? 이게 바로 얼마? 이십일. 그죠? 이렇게. 그러면 사분의 십오 곱하기 이의 t제곱이 십오가 되니까 이의 t제곱은 사가 되겠고요. t는 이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했죠?